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신기한 패키지, 예, 도커 세 번째 영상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컨테이너를 만드는 것까지 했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컨테이너를 사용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 마구제비로 우리가 일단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현재 있어서 어, my package라는 컨테이너를 저번에 만들었죠. 거기다가 제가 nginx를 설치를 하도록 할 겁니다. 그죠? 터미널이라는 거를 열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터미널을 연다고 그랬고요. 먼저 뭔지는 모르지만은 네 가지 명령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Apt update라는 명령을 칠 거고요. 자, update. 자, 실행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Apt update라는 거는 현재 이 우분투라는 컨테이너를 우리가 하나를 만들었잖아요. 육십사 메가짜리 아주 기본적인 bootloader와 그 다음에 시스템 파일만 갖고 있는 우분투 리눅스를 우리가 컨테이너로 만들었고, 그 컨테이너 안에 있는 여러 그런 어떤 패키지들이 있습니다. 그 패키지들을 리스트만 업데이트하는 걸 apt update라고 합니다. 그러면 패키지들이 뭐가 있는지 리스트들을 한번 봐야 되는데, 그죠? 그걸 또 보게 해주는 명령이 있습니다. 그 명령이 뭐냐? D, D 패키지, D 패키지, D 패키지, pkg, D 패키지 리스트 이렇게 합니다. 다시 L. 그러면 뭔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D 패키지 L 쳤더니 뭔 영어로 된 게 엄청나게 나오네요. 아, 이게 뭐 패키지들이 이렇게 설치가 됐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시놀로지 나스를 사용한다면 리눅스를 조금 아는 형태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리눅스 명령어 중에서 add user, 그죠? 유저 생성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뭐, 어, fdisk도 좀 들어본 것 같죠? 그죠? 음. 그 다음에 뭐 그 이외에 여러 가지 뭐 로그인 명령, mount 명령도 있네요. 그죠? 타르 명령, 압축 푸는 거, 뭐 이런 것들을 패키지들이 있다는 것만 알고 가도록 하죠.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예, 새로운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고 거기에 어, 어떤 패키지들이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보기 위해서 d package 다시 L로 확인한 후에 어떤 패키지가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패키지를 이 패키지들의 리스트들을 아까 보셨던 리스트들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야 되잖아요. 윈도우즈에서도 업데이트 한 거하고 똑같이. 그래서 썼던 게 apt update라는 명령입니다. 자, 한 가지만 더 하도록 할게요. Apt up, 그죠?
업그레이드입니다. 아까 방금 보셨던 dpkg-l에서 여러 그런 어떤 패키지들이 있는 것들, 그 리스트들을 우리가 쭉 이렇게 어, 리스트만 업데이트했던 것을 이제 그 패키지들을 최신 버전으로 아예 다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게 바로 apt upgrade입니다. 예. 근데 이미 우리가 우분투를 어떤 걸 받았습니까? Latest 버전, 최신 버전을 받았기 때문에 기본적인 패키지들에 해당하는 것들은 다 최신 버전으로 되어 있으니까 zero upgrade, 제도, zero newly 뭐 예, installed 이렇게 해가지고 아, 지금 현재는 최신 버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네요. 그래서 apt update와 apt upgrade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nginx를 바로 탑재를 할 텐데요. 우리가 지금 현재 프로그램들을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설치하려면 프로그램들을 다운로드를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우분투라는 프로그램도 다운로드를 받았잖아요. 그럼 이 컨테이너 안에 지금 현재 뭐가 있, 있는지는 전혀 모르지만 현재 이 컨테이너 안에 안이 우분투만 있는 거잖아요. 우분투만. 리눅스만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 리눅스, 그러니까 디에스엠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에스엠만. 그죠? 이 지금 현재 헤놀로지에 디에스엠만 있는 거예요. 어, 패키지 센터에 보면 설치되어 있는 것들도 하나도 없는 상태지만 도커라는 것만 있어요. 지금 요거 지워버려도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게 어, 어, 헤놀로지 서버나 시놀로지 서버를 이렇게 세팅하면 가장 기본적인 이 프로그램이 어, 파일 스테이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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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설치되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인 것만 있고 여기다가 패키지들을 우리가 웹서버든 뭐든 이렇게 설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웹서버를 설치하려면 웹스테이션을 설치하죠. 그죠? 그거하고 똑같은 게 뭐냐면 바로 예, 이 지금 현재 어, 도커 내에서 도커 내에서 nginx를 설치하는 겁니다. nginx가 웹서버입니다. nginx가. 그래서 apt 예, 다시 get install 네, nginx 이렇게 치면 됩니다. 그럼 무조건 지가 또 설치를 합니다. 자, apt get install이라는 게 뭡니까? apt get install 뭔지는 뭐지만 apt get install 했으니까 apt는 예, 뭐지 저게? 그래서 에이피티에 대한 거를 조금 설명드려요. 에이피티라는 거는 Advanced Package Tool이라 해가지고 패키지 관리 툴입니다. 패키지 관리 명령어예요. 우리가 제어판하고 거의 비슷한 형태라고 생각하십니다. 제어판 안에 들어가서 프로그램 추가 제거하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 A 패키지를 설치한다든지 지운다든지 할 때 쓰는 게 apt 명령이라는 겁니다. 어, Advanced Package Tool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약자의 에이피티고요. 그리고 이 apt get install 이렇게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 패키지가 어, 우분투 리눅스 안에 아까 기본적인 패키지만 설치되어 있었는데 어, 기본적인 패키지 이외의 것들이 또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죠? 인터넷에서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주는 명령이 apt-get이라는 명령의 옵션을 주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지고 와라. 아예 패키지가 없을 때는 apt-get 해서 인터넷에서 가지고 와갖고 아예 설치를 해버려라. 그럼 설치한다. 그 명령이 install이라는 명령이고 그 다음에 어떤 패키지를 할 것인지 패키지 이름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줬던 게 apt-get 한 칸 띄고 install 다시 아, install 한 칸 띄고 어, 패키지명 nginx. 그건 지금 방금 제가 내린 명령이 그겁니다. 그래서 바로 뭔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음, 설치를 하는 거죠. 이게 지금 nginx라는 웹서버를 설치하는 명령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어, GUI 환경에서는 그러죠. 그래픽 환경에서는 그죠. 다운로드를 받으려면 아이콘 클릭, 그죠. 클릭 다운로드 클릭, 그죠. 그 다음에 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운로드 받은 것을 관리자 모드로 실행해서 setup 자동 쫙 세팅. 그거 똑같은 게 여기서 리눅스에서는 명령어 몇 가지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봤던 명령어는 그죠? 세 가지 명령어를 본 거죠. 따져보면 apt update, apt upgrade, apt get install 패키지명. 그렇죠? 세 가지 본 거예요. 아, 하나 더 봤다. d package 다시 l 패키지 리스트 본 거. 음. 근데 다 잊어버리시고요. 앞으로 이제 도커를 하기 위해서 프로그램들을 설치를 해야 되니까 설치를 해야 되니까 요것만 기억하면 되겠죠. apt get install, 그죠? 패키지명. 예, 이렇게만 기억을 해도 현재 있어서 도커에다가 프로그램들을 설치까지 하는 데 있어서는 무리 없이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막 뭐 파일들 지금 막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뭐가 막 복잡하게 막 올라가는데 요거 저도 모릅니다. 어, 여러분들도 뭐 전문가가 돼 서버 전문가가 되려고 생각하기 이전에는 알 필요 없죠. 우리 윈도우즈에서 setup 해가지고 그죠? 아이콘 setup에서 설치할 때 막 파일들 복사되잖아요. 그 파일들 내부 다 알아요? 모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그대로 지금 설치하도록 놔두면 지가 알아서 다 해줍니다. 지가 알아서. 그래서 우리가 어, 새로운 그런 어떤 형태의 환경에서 음, 다음과 같은 도커라는 그런 어떤 환경에서 예, 어, 써야 될 명령어들을 같이 한번 이렇게 쳐봤습니다. 음, 기억해야 될 거 그거죠. apt-get install 해가지고 패키지명 요것만 기억하도록 하죠. 그 앞전에 했던 apt update나 apt upgrade는 한번 해주는 형태로 마무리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했던 뭐 지금 어, d package l 패키지 리스트 보는 거였죠. 그런 것들. 예. 자, 그림이 그러면 이제 nginx가 뭐가 이렇게 설치가 됐는지 어쩌는지는 모르지만은 맨 밑에가 Setting up nginx 일 점 일사공 우분투 버전으로 해서 됐고, 뭐 어쩌고 또 나왔는데 nginx가 이미 된 거로 생각을 합니다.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개요에서 저번에 제가 지금 현재 세 번째 영상에서 또는 두 번째, 아 저기 첫 번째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개요에 첫 번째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local port 눌렀잖아요. 그래서 이제 local port 가보게요. 그죠? 제 헤놀로지 서버는 내부 아이피로 해서 이걸로 돼 있죠. 이 번으로 맞춰놨고요. 제가 삼이공팔공이죠. 아, 삼이공팔공 쳐볼게요. 어? 안 나오네. 뭐야? 왜 안 나와? 저번에 나왔는데. 어, 저번에는 뭐 명령 하나 치던데. 어, 일단 명령 하나 치는 거 기억하시고, 자, 여기서 터미널에서 명령 하나만 더 기억하게요. 모든 지금 패키지들을 스타트하는 거는 서비스라는 명령으로 스타트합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게요. 뭐 이런저런 어떤 그런 어떤 나중에 디테일한 것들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현재 우분투 내에서는 패키지를 실행할 때 서비스라는 명령을 씁니다. 서비스, 그 다음에 패키지명, 음, 아이씨, 패키지명 start 이렇게 합니다. Start. 그죠? 이건 기억을 꼭 해두시게요. Apt get install nginx service nginx start, 요것들까지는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하나하나 우리가 직접 패키지 설치해서 실행까지 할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Service nginx start, 어, service인데 틀렸네요. 그죠? Start. 어, start 됐다네요. 그죠? 그죠? 서비스 스펠링이 틀렸습니다. nginx start 뭔지는 모르지만 했습니다. 그 다음에 개요에 있는 게 삼이공팔공이었으니까 그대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새로 고침. 아, nginx가 나오네요. 그죠? 웹서버가 가동이 되는 겁니다. 웹서버가. 그죠? 자, 보시죠. 다시 한번. 우리가 여기에 패키지에, 패키지 센터에 지금 웹스테이션 설치했나요? 설치 안 했죠? 설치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지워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괜히 지워버릴 걸 괜히 놔둬갖고 좀 헷갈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것만 설치되어 있고 도커만 딸랑 설치되어 있는데, 여러분 도커가 갑자기 nginx 서버로 바뀌었어요. 웹서버로 갑자기. 그죠? 여러분 도커가 희한하게 이 컨테이너 하나가 실행이 되면서요. 자, 여기에 컨테이너 하나가, 예, 여기에 전원이 탁 켜지면서요. 예, 그죠? 전원이 켜지면서, 그죠? 뭔지는 모르지만 얘가 터미널에서 service start, service nginx start, 그죠? nginx 설치하고 했더니 웹서버가 돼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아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이 도커의 참 재밌는 기능이죠. 이 시놀로지 서버든 헤놀로지 서버든, 그죠?
디에스엠 안에다가 도커 하나만 설치한다면은, 그죠? 이 도커에서 다른 패키지 하나도 안 깔아도 모든 그런 어떤 패키지들 역할을 다 해버리는 겁니다. 재밌는 현상입니다. 그러면요, 여기는 nginx, php, MariaDB 한꺼번에 다 묶어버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거 따로, 요거 따로, 요거 따로 다 각각 따로 놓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게 또 재밌는 겁니다. 예. 그게 또 재밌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현재 포트를 몇 번으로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포트가 동일한 포트면은 이게 충돌할 거예요. 근데 한번 봐볼게요. 자, 지금 현재 이거 전원을 켰습니다. 아, 여기는 삼이팔팔일, 삼이팔팔공이네요. 예. 그죠? 자, 자동으로 해놨네요. 삼이팔팔공, 팔공. 그죠? 이렇게 돼 있죠. 얘도 스타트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autorun start로 해놨다고 그랬잖아요. 저번에 겁니다. 예. 제일 첫 번째 영상일 겁니다. 자, autorun 스크립트를 하나를 실행을 했어요. 어. 자, 그러면 웹서버가 두 개가 된 겁니다. my package 웹서버하고, 그죠? nginx, php, MariaDB, XE 웹서버하고. 그러면 어, my package nginx 요 패키지는 삼이공팔공이었고 요거는 몇 번이었습니까? 어, 삼이팔팔공이네요. 그죠? 삼이공팔공, 그죠? 삼이팔팔공도 nginx가 가동돼갖고 나오나요? 한번 붙여놓고 볼게요. 삼이팔팔공 역시 나오네요. 대단하죠? 재밌죠? nginx 서버를 두 개나 설치했네요. 삼이팔팔공은 그죠? 제로보드까지 대, 탑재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그죠? 제로보드까지 나올 겁니다. 그죠? 이게 바로 도커입니다. 내 마음대로 현재 디에스엠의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도커입니다. 달랑 이 컨테이너만 가지고 이렇게 마음대로 갖고 놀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nginx를 설치를 해봤습니다. 설치하기 위해서 우리가 명령어 꼭 기억해야 될 거, 그죠? apt-get install 패키지명, 그죠? 기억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서비스 패키지명 start. 오늘 배운 거 그겁니다. 그 앞전에 apt update와 apt upgrade는 패키지 리스트 업데이트 하는 거하고 패키지들을 아예 업그레이드 해주는 것까지 최신 버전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냥 우리 윈도우즈에서, 그죠? 윈도우 자동 업데이트 기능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걸 수동으로 했을 뿐입니다. 자, 오늘 여기 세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nginx에 대한 것들을 했고요. 어, nginx를 한번 설치를 해봤고요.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그 명령어들에 대한 거, 그죠? 예. 두 가지만 기억하고 이번 영상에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영상 또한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예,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패키지를 한다면 우리가 리눅스를 통해서 사용하는 명령어들 있죠. 어, add user, 방금 이야기했던 apt 명령, 그 다음에 뭐 n 명령, 뭐 bash 명령, 그 다음에 zip 파일 쭉 가면 이렇게 쭉 내려가서 보면 어, dpkg, 뭐 파일 명령, 에프티피 명령, 그러니까 어, grep, 예, grep 명령 뭐 쭉 해가지고 ifconfig 명령은 iptables 방화벽, 이런 그 리눅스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명령들 있죠. 그죠? 어, 뭐 라이브러리들, 어, 명령뿐만 아니라 그런 각종 어, 라이브러리 파일들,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mount, 뭐 net-tools 있죠. 그죠? OpenSSL, 패스워드 명령, 이런 어떤 형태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어, 패키지 어, 명령어들입니다. 패키지 또는 어, 리스트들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예.